이번 시간에는 교재 십일 페이지 목장길 따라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장길 따라는 사분의 이 박자의 노래로서 신나는 행진곡풍의 노래죠. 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교재 이 페이지의 맨 마지막에 폴카라는 주법을 사용해서 이 노래를 연주를 하게 됩니다. 폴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행진곡풍이에요. 자, A를 잡은 상태에서 위에 오 번 선과 육 번 선을 동시에 한번 탕 쳐주시고 밑에 사 번 줄에서 일 번 줄까지 를 한번 쳐주시면 됩니다. 쿵, 따, 쿵, 따, 쿵, 따. 자, 앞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빨리 쳐보면은 이런 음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폴카를 사용해서 노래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쉽습니다. 아주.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니던 고운님 함께 지내오는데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니던 고운님 함께 지내오는데 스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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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탈라 붐바 스탈라 붐 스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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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탈라 붐바 뿜뿜. 쉽죠? 아주 쉽습니다. 이 절부터 한 번 더 연주를 해볼 테니까 삼 절까지 느낌을 한번 들어보세요. 숲 근처 울 때 두 변 세우던 내 사랑 고백하기 좋았네. 숲 근처 울 때 두 변 세우던 내 사랑 고백하기 좋았네. 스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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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탈라 붐바 스탈라 붐 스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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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탈라 붐바 뿜뿜. 아, 삼 절 안 했구나. 무수한 별이 반짝였으나 내 님의 사랑 더욱더 빛나. 무수한 별이 반짝였으나 내 님의 사랑 더욱더 빛나. 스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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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탈라 붐바 스탈라 붐 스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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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탈라 붐바 뿜뿜. 예, 십일 페이지 목장길 따라 폴카 주법이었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로자리오 기타교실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교재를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